성부와 성자와 성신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2월 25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탄 장례 날입니다. 우리는 베틀레헴에서 태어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같이 묵상합시다. 오늘 2022년 전에 유대 베틀레헴에 탄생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서 기뻐 축하하고 있습니다. 천신들도 인류, 모든 인류도 역사를 초월하고 기뻐 축하하고 있습니다. 왜요? 왜 그러면 태어나신 분은 우리 인류가 기다리고 있었던 구세주, 구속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주의 영광이 주변을 비치고 주님의 천신이 가까이 있었던 목동들에게 나타나고 이렇게 고합니다. 놀라지 말라. 만인이 다 즐거워할 바 큰 기쁨을 너희에게 고하노니 대저 구세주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오늘 다윗 읍내에 탄생하시니라. 너희들의 이 표로 알테이니 보대기로 싸 구유에 누인 영예를 너희가 얻어보리라. 어느 날 어떤 왕국의 첫 왕자가 태어난다면 그 나라에서 얼마나 큰 기쁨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하늘의 독존자가, 천주의 독존자가 하늘로서 우리 가까이 오시고 탄생하셨다면 우리는 얼마나 기쁨이 있어야겠죠. 천주의 말씀이 사람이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 구속하시기 위하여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란 것은 주님께서 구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서 이 땅에 구세주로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하여, 진리의 빛을 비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기쁨과 희망의 이유입니다. 가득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물로서 오셨습니다. 왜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에 따르면 천신의 말씀 잘 본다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이 표로 알터이니 보대기로 싸 구유에 누인 영예를 볼 것이라. 보대기에 싸 계십니다. 때때로 우리는 그 그림 예술 작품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냥 온몸으로서 그리는 그림도 있죠. 그러나 사실은 아닙니다. 성모님께서 보대기로 사셨습니다. 이것은 말하자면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니에서 자원에서 대포를 받으시고 사시는 것을 이미 받아드시는 것, 그리고 변태 괴로움을 받으시기를 위하여 이미 사 계시는 것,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이미 받으신 처럼 보대기에 사 계셨습니다. 성체 성사에서 이 세상 마지막까지 계속 계시기를 위하여 이미 준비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가 죄와 지옥에서 해방받기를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해서 항상 같이 있기를 위함입니다. 인류는 자유를 나쁘게 쓰고 천주께 반항하고 그리고 죄와 마귀의 노예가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순명하시고 그리고 보대기에 싸 계시면서 당신 자유를 다 바치셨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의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악마와 그리고 죄와 같이 있는 것, 그리고 죄와 딸로 주님과 별도로 있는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한 가지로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대기 속에서 같이 사 있는 것, 두 편에 한 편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주와 더불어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대기에 싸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구유에 누워 계십니다. 가나안 성모님께서 여러분 침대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괴로운 그 말구유에 동물이 먹는 그거에 동물이 먹는 거가 누워 있는 구유에 계셨습니다. 어느 날 아시지의 성 프란시스코는 식사 중에 말구유에 누워 계시는 랑 부분을 읽어봐서 의자로서 일어나서 그리고 땅에 당신을 붙여서 그리고 거기에서 조그만 식사를 먹기 후에 눈물 흘리면서 얼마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통받으실까를 생각해서 당신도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은 쾌락과 즐거운 것만 찾아서 그것을 찾기를 위하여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피하고자 하면서 그 이유로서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천주께서, 천주의 말씀은 우리에게 고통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처음부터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받으실 수 있는 모든 고통을 그냥 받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받으시고 우리도 주님처럼 고통을 사랑해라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이후에 누워 계신 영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주께서 영애 되셨습니다. 다른 말을 한다면 조그만 미소한 아기이시죠. 온 세상에서도 범할 수 없는 위대한 큰 천주께서 이렇게 조그만 아이가 되셨습니다. 왜요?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섭지 않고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랑스러운, 그리고 말도 할 수 없는 영애가 되셨습니다. 위대한 천주께서 조그만 영애가 되시고 용한 지혜이신 천주께서 말도 하실 수 없는 아기가 되셨습니다. 최고한 천주께서 가난한 아기가 되셨습니다. 전능하신 천주께서 힘도 없는 어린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이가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하도록 초대하시기를 위함이었습니다. 죄 없는, 원죄도 없는 그 아이 예수 그리스도, 그 우리 주께서는 천주 성부의 마음에 드리는 주님, 천주 성부께서 사랑하시는 손자, 독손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주 성부께 기도하신다면 성부께서 예수님께 거부하실 수 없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선물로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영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대한 주님의 사랑의 선물입니다. 특히 베틀레헴에서 그리고 동물에 있는 데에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도 이 세상을 피하고 그리고 침묵과 그리고 조용한 것을 사랑하고 기도 생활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성묘셉을 보십시오. 성모님을 보십시오. 침묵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기도하고 훈송하십니다. 목동들도 그리고 동방 박사들도 침묵 속에 훈송하셔 기도하셨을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천주께서 이 세상에서 버림을 받으시고 무시를 받으시고 왕따를 받으십니다. 이것은 다 우리를 한테서 사랑을 받기를 위하셨습니다. 천신들은 그런 주님의 사랑을 찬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하고 노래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은 우리를 영적으로 부자가 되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왜요? 왜 그러면 하늘 재산야말로 영원히 계속하는 진짜의 보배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는 지상에 걸어다니는 나그네요. 이 세상에 계속 있을 수 없다. 이 세상 것에 너무 애착하면 안 된다. 이 세상을 개병해야 한다. 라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만약에 우리 마음에 이 세상에 대한 애착심이 있었다면 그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보십시오. 많은 성인 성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가난하게 됐습니다. 성 베네딕토, 젊은 시대에 아버지 집의 모든 재산 그리고 좋은 생활을 다 버리시고 그리고 몬테카시노로 가서 동굴에서 기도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아시지의 성 프란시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옷까지도 다 아버지에게 부탁하고 다 버리고 가나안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내 수도원장 성 안토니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위산으로서 얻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그리고 자기는 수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성 프란시스코 보르지아도 스페인 가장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예수회에 입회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모든 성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하여 이 세상 것을 포기하는 것이죠. 베틀레헴에서 많은 집들이 있었겠죠. 그러나 성모님 그리고 성요셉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리는 없었습니다. 그런 뜻이 만약에 우리 마음에 지상 곳에 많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요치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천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참된 재산을 주시고 참된 자유를 주시고 우리를 죄와 마귀로 해방시키도록 오셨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인류는 그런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계속 죄와 마귀의 노예 상태에 있습니다. 깜깜한 어둠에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헤로데 왕이 많지 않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면 자기가 자유스럽게 할 수 없을 것이라고, 그럼 없애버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천주교의 가르침을 없어져 버리자, 사회에 반대하는 것을 합법적으로 하자, 자연에 반대한 것도 합법적으로 하자, 낙태, 안락사란 살인도 하자, LGBTQ 등등 이상한 것도 인정하자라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통미사도 없애버리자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현대 헤로데라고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한테서 죄사함을 얻더라도 그때 직후에 죄를 봉하고 예수님을 우리 영혼 속에서 없애버리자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헤로데의 악한 계약에 대해서 성 요셉은 천신한테서 예수와 그리고 아기와 성모님을 같이 에집트로 가라고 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밤에 성 요셉은 눈물을 흘리시는 성모님과 더불어 에집트로 도망가셨습니다. 우리를 구하시기를 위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를 위하여 오시는 구세주를 죽여버리자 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나오는 우리를 위하여 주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파괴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성모님 그리고 성모님 얼마나 슬픈 것이었을까요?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깊이 축하드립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요, 우리 천주이시요, 우리 모두이십니다. 그런 주님을 사랑합시다. 주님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입시다. 다른 사람들은 주님을 안 받으더라도 우리는 주님을 믿고 훈송하여 희망하고 사랑합시다. 성모님께 마지막에 기도합시다. 성모님께서 전달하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 태어나시고 그 예수님과 항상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영원히 하늘에 있을 수 있도록 성모님 기도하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심 이름을 하나이다. 아멘.